아니, 케이비에스에서도 실험을 했잖아요. 아이큐 좋은 애, 성적 좋은 애, 생활기록부 좋은 애, 이거 쉽게 말하면 먹고 마시고 노는 애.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요 성적표를 가지고 삼십 년 후에 추적을 해봤어요. 누가 행복하게 사나? 그랬더니 아이큐 좋은 애도 아니고 생, 성적 좋은 애도 아니고 뭐 좋은 애야? 생활기록부 좋은 애. 먹고 마시고 노는 애들이요, 결국은 잘 살더라 이거예요. 결국은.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식들한테 너 공부 잘해야지 행복하다는 얘기는 틀린 얘기예요. 이 얘기가 핀란드에서는 이미 결론이 난 거예요. 핀란드는 초등학교 입학 조건이 뭔지 아세요? 잘 노는 애. 잘 노는 애가 입학 조건이에요. 입학 그 애 이제, 이제 학생들 뽑으려고 전부 다 애들이 와 있잖아요. 근데 놀이시설을 딱 놀게 해요. 근데 한 애가 안 놀아. 그럼 부모 불러갖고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요? 얘 유치원에 다시 보내라고. 왜 우리 애가 유치원에 가? 얘는 지금